어떤 상품을 얘기하는데 다른 요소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만 꼭 그럴 수도 없는 게 약간 정치적 그 성향에 따라 일본 차는 일본 차라 안 되고 중국 차는 중국 차라 안 되고 독일차, 이태리 차는 전범 국가라 안 돼. 프랑스는 또 우리 문화재 약탈해 갔어. 뭐 탈 수 있는 차가 없어요. 볼보 뭐 이 정도 아니면 탈 차가 사실상 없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다 빼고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사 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오늘은 이거 사 정해주는 거 아니고 이거 사 하고 정해주는 게 우리 컨셉인데 요거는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시험해 보자.
아, 사도 되나? 이 정도의.
오늘 그 지금 여기는 저랑 촬영을 해주시는 우리 제작팀 두 분이 타고 있습니다. 썸네일 보고 이미 알겠지만 BYD.
네. BYD.
일단 여기서 한 가지 확실히 해야 될 게 있어요. BYD 시승기를 한다 그러면 뭐 중국 돈 먹었다 뭐 이런 댓글 왜 연상이 되잖아요.
네.
그거 아니고 지금 그냥 테스트야. 이 차가 어떤가 궁금하잖아.
음.
근데 일단 정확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차를 살 생각은 없습니다.
음.
타보기 전부터 왜 살 생각이 없다고 말하냐라고 한다면 일단 저는 너무 더럽해졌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고급차에 이미 그 익숙해진, 차를 하루 이틀 타본 게 아니고 25년간 자동차 시승하는 일을 그 업으로 해왔으니까 내가 원하는 차가 이쯤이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제가 타고 있는 BYD의 아토3라는 차는 명확하게도 가장 아래 단계에 있습니다.
음. 네.
가장 저렴한 차니까 품질에 기대할 수가 없죠.
음.
저렴한 맛에 타는 차일 거란 말이에요. 저렴한 맛에 타도 되느냐를 보는 게 오늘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차를 안 사겠지만 만약에 내가 이 차를 혹여라도 사게 된다면 어떤 경우에 살 것 같냐면 그냥 회사 차가 필요해. 그냥 도구로 쓰는 차.
좀 살짝 막 굴린다.
막 굴릴 수 있는 차인지 한번 봅시다.
<laughs> 네.
내가 근데 첫 번째 놀란 거, 지금 차에 딱 탔더니 추워가지고 어머, 핸들 열선이 있다?
이야.
열선 뭐 당연히 있는데 통풍이 있어.
통풍 쉽지 않은데 이 그
그러니까 중국차는 보통 우리가 가장 낮은 가격 포지션을 차지하기 때문에 보통 품질이 낮은 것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차라는 건 생명과도 직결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남자들한테는 약간 취미 도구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약간 신분증이기도 해요. 솔직히 꽤 많은 시간을 차 안에서 보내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거 공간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냥 가격 싼 것만 보고 사긴 쉽지 않아.
맞습니다.
가격 싼 것만 보고 그냥 그렇게 오는 사람이 이 채널 보지도 않겠죠.
음.
좀 애매해. 나는 별로 뭐 이 차에 관심은 없어. 내가 살려고만 관심 있어서 보는 건 아니에요. 저는 지금 그냥 궁금해. 저 지금 중국차 처음 타봅니다.
음.
중국차 운전석에 앉아보는 게 처음이에요. 막연히 궁금증에 한번 오늘 타보는 걸로. 서론이 좀 길었나?
아닙니다. 아, 저는 지금 사실 엄청 설렜거든요. 왜냐면은 중국차 한국에 들어왔는데 처음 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테무나 알리 같은 데서 이렇게 딱 물건 사면은 소포 딱 열었을 때 그 냄새가 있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 특유의 <laughs> 중국 냄새. 근데 다행히 아직 그 냄새는 안 나요.
차 냄새 중요해요. 차 냄새 어떤가요?
<laughs> 아직 그런 뭐 중국 냄새는 없어요.
차 냄새 어때요, 지금? 없죠?
예.
제가 좀 놀란 게 지금 이 차가 주행거리가, 총 주행거리가 어떻게 보지?
되게 간소하게 돼 있어 갖고.
내가 지금까지 본 진짜 모든 자동차 계기판을 통틀어 제일 싸구려 같아.
이제 오토바이 계기판보다도 못한.
이거 약간 이 영상이 광고였다면, 아, 이 노스텔지어를 불러일으키는 아니, 이거 좀 낯설어.
<laughs>
이런 거 오랜만에 봐가지고. 여기는 사실 뭐 깔끔해요. 뭐 해상도도 괜찮고 가운데 있는 화면은 나쁘지 않은데, 근데 요거는 좀 요 급으로 넣어줬어야 되지 않나.
맞아요.
운전하다가 딱 여기만 보면 약간 좀 20년 전으로 왔나? 약간 요런.
아, 요거 좀 성의가 필요했었어요.
아, 근데 원가 절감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뭐 그러려니 할 수 있지 않을까.
오.
오, 나는 이거 되는 차 처음 타봤어 지금.
<laughs> 저 지금 저도
좀 신기하기도 하고 내비게이션 볼 때 편하겠는데 이렇게 세로 화면이.
네. 이렇게 해서 보면은
딱 요거 하면 여자 옆에 태웠어. 이렇게.
네, 살짝. 아, 이게 지금 완충되면은 266?
완충되면 300 몇십 킬로라 그러는데, 아, 86%.
86%.
86%에 266km니까 한 300km 남짓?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길진 않아. 오늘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 제작진도 소개를 해야 돼요. 왜냐면 어떤 차 타는지 어느 정도 경험인지를 알아야 대입을 해서 좀 생각을 하실 테니까 자기소개 한번.
네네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박스까나님을 따라서 이 차를 시승하게 된 박스따남, 예, 박스까나님을 따라온 남자. 그래갖고 저는 이제 미디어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스텝이기도 하고요. 저는 이제 처음에는 20살 때 황금 마티즈.
황금 마티즈.
네, 황금 마티즈를 이제 탔었죠. 그때는 왜냐면 최고 싸니까.
아, 그죠.
예, 예, 장안동에서 구해갖고 이제 좀 재밌게 타다가 이제 열심히 돈을 모아갖고 NF 소나타를, 그다음에 이제 골프.
딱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완전 정석 코스. 그 정석 코스인데 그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코스. 왜냐면 마티즈 경차가 국산차 타봤죠. NF 소나타 안 타봤으면 한국 사람 아니잖아.
맞아요.
그리고 골프, 그 수입차인데 약간 로망 막 갈까 말까 하는 그 차.
그치요.
골프.
서민의 포르쉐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TSI를 샀는데 지금 이제 제 와이프가 연애할 때 GTI를 타고 있었던 거예요.
네.
골프 GTI.
골프 탄 여자를 만나서.
예. 근데 이제 둘이 이렇게 막 타고 이렇게 하다가 차를 좀 바꿀 수 있는 여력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포르쉐 파나메라.
아, 지금 파나메라를 타고 계시.
<laughs> 네, 지금 갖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익스페디션 갖고 있죠. 지금 익스페디션 파나메라 딱 두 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해본 제일 미친 짓이 뭔가요?
아, 저 유럽 일주. <laughs>
모터사이클 타고 유럽 일주 해본.
맞습니다. 바이크도 또 이렇게 딱 정석대로 밟았었죠.
그러니까 사실 정상인은 아닌데 그냥 어쨌든 다양한 차를 타봤고 뭐 이렇게 국산차도 타보고 수입차도 타보고 정상인은 아니지만 사실 그 웬만한 리뷰어보다도 더 날카로운 눈을 갖고 있는 그런. 그리고 우리 뒤에 있는 우리 맨날 우리 거 찍어주는 우리 PD는
저는 이제 2903 시리즈를 거의 한 5년째 잘 타고 있습니다.
2903 시리즈. 누가 보면 썩차라고 할 수도 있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새 차만 타니까.
네.
그러나 가끔 운전석에 앉아서 딱 타보면 아, 이게 차지.
그쵸.
그래서 아무튼 그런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차를 시승해 볼 거예요. 시트 포지션 어때요?
어 아직까지는 나쁘지는 않아요.
뒷자리 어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아이오닉 5 택시 정도는 되는 것 같다.
네.
공간이 아이오닉 5 정도 돼?
공간은 아이오닉 5 넓은데 제가 아는 착좌감 괜찮아, 푹신한 느낌이고.
아, 그래? 아니, 나도 시트가 괜찮아. 시트 모양도 괜찮고 모양도 예쁜 편이고 이게 앉았을 때 느낌 나쁘지 않고, 그리고 제가 키가 이제 188이다 보니까 다리가 긴데 다리 부분이 되게 편해.
음.
그런데 완벽하냐라고 하면 전혀 완벽하진 않아요. 약간 하자예요. 왜냐면 시트가 그 내 다리 길이를 너무 편하게 해주는 대신에 이 핸들 포지션이 가까이 안 와. 그러니까 telescopic도 되고 틸트도 되고 다 되거든요. 옛날 국산차 생각해보면 틸트만 되지 telescopic 안 되는 차도 많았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안 되는 그 범위처럼 느껴져. 이 정도 거리 할 거면, 요거 지금 이 정도 나올 거면 telescopic 뭐 하러 넣었나 싶어. 좀 더 빼야지. 다리를 편하게 앉고 나면 이 핸들이 너무 멀어져요. 등받이에 어깨를 대고 쫙 뻗었을 때 요 손목 위치에 와야 정상적인 시트 포지션이거든요. 가볼게요.
음.
정상적인 포지션으로. 지금 팔 부분은 이게 정석이야. 근데 그러니까 약간 좁아졌어 이제. 이게 뭐 의미가 없어졌죠.
맞아요.
시트 포지션이 다리가 이렇게 나오면 요거만 좀만 더 빼면 타자마자 만점 받을 텐데 요거 좀 아쉽다.
맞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전기차 브랜드 중에 가장 차를 많이 파는 브랜드가 어디게요?
BMW?
테슬라?
보통 테슬라를 많이 알고 있고 BMW라는 건 유럽에서는 맞아요. 그 테슬라라는 건 우리가 다들 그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1위는 BYD예요. 전 세계 사람 모으면 4명 중에 1명이 중국 사람이야. 그러니까 뭐 중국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뭐 좀 왜곡된 수치라고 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사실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전기차를 많이 파는 게 <coughs> BYD예요. 그러니까 무시할 만한 건 안 되고 연간 판매 대수가 연간 400만 대 정도 돼요. 연간 400만 대면요 현대의 규모예요. 그러니까 규모가 무시할 수 없고 데이터는 꽤 있을 겁니다 아마.
어.
그건 좀 알고 봐야 돼요. 출발. 기아봉 괜찮아.
아, 그래요?
예쁘잖아 그냥.
저는 사실 황금 마티즈 때가 생각났었어요.
요 조작감 같은 게 난 나쁘지 않았어요.
음.
왜 까딱까딱으로 가잖아 다. 나 그게 너무 싫거든.
네네네네.
어때요? 그냥 쓱 가는.
아직까지는 뭐.
내가 과속방지턱 넘어볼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과속방지턱을 넘고 맨홀을 넘는 극저속에서의 차체 매니지먼트가 상당히 세련됐어요.
네.
지금 좀 놀라울 정도야 난 이게. 왜냐면 우리가 이 과속방지턱 있고 맨홀 있고 이렇게 약간 울룩불룩한 도로를 다니다 보면 막 이러잖아요 차들이. 막 비틀비틀하거든. 특히 완전 극저속에서. 의외로 괜찮아. 서스펜션이 상당히 제대로 만들어져 있고 나는 이거 현대차보다 난데? 뒷자리에서 택시랑 비교하면 어때?
아까 처음 나갈 때 방지턱 저도 맨날 넘는 데잖아요.
그쵸.
좋은 느낌이라서.
극저속에서는 약간 브레이크가 팍 먹는 느낌이 들기는 하더라고. 지금 보니까 발을 대자마자 울컥하고 슬려 그래. 울컥울컥 할 수 있는 여지는 있어요. 내가 운전을 잘해서 지금 안 울컥거리는 거야.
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엑셀 반응은 아니고요. 엑셀 반응은 원하는 만큼 잘 나가지만 퍽 하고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러니까 미세한 조작이 가능한데 브레이크가 약간 예민한 조작이 필요해. 제대로 조작을 해도 약간 울컥 거릴 때가 있어서 울컥거릴 여지가 있긴 하다. 근데 지금 시내 그냥 완전 시내 주행이잖아요. 지금 상당히 괜찮지 않아?
네, 저는 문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자동차 고속 전용도에 들어가서 80 이상으로 쏠 때 어떤 느낌인지 그거 되게 궁금한데. BYD에 대해서 알고 계셨어요 원래?
사실 이제 제가 중국차를 처음 알았던 건 동풍석혼, 이제 뭐 그런 브랜드들을 알고 있다가 중국에 갔을 때 이제 갔는데 택시가 BYD였었어요. 근데 그때 저는 사실 중국의 향기가 이렇게 되게 물씬 났었거든요. 그 차 안에서. 그리고 되게 이런 뭐 부품들도 엄청 되게 조잡하게 느껴졌었고 그랬는데 지금 타니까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조잡한 거 없고 요 손잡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럼 질감도 뭐 이 급에서 이 정도 질감이면 뭐 이거 뭐 인조가죽이긴 합니다만 뭐 나쁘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런 에어컨 조작감 이런 것도. 전 사실 이 차가 싸구려 차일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봐도 싸구려 차라는 느낌은 안 들고, 제가 아까 5km 정도 타고 오면서 느낀 건데 저속에서의 슥슥한 핸들링이 조작감이 명확합니다. 근데 이 차선 변경할 때도 그렇고 아무튼 핸들링 자체는 지금 이 저속에서만 경험해 본 바로는 훌륭합니다. 훌륭하고 2005년에 첫 차를 만들었고 첫 전기차를 만든 게 2009년이야.
2009년? 와, 생각보다 빠른데?
엄청 빨랐죠. 전기차를 자동차 회사들이 테스트하던 시점이에요. 그때까지도 BYD는 디자인이 표절이 많아가지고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근데 요즘 BYD 나온 거 이제 디자인 상당히 괜찮다? 아토3도 어때? 디자인 밖에서 봤을 때 생각보다 괜찮지 않았어요?
세련됐죠. 네, 괜히 막 미래지향적으로 이상한 거보다는 예뻤던 것 같은데요.
저도 이질적인 느낌. 오,
지금 한 이유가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저 옆차가 일로 들어오려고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맞아요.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근데 저는 씩 웃었습니다. 왜 웃었는지 알아요?
<laughs>
핸들링이 존나 좋아. 지금 꽤 고속이잖아요.
네.
고속도로 코너링이란 말이야. 농담 아니고 핸들링이 좋아요. 유격이 없어 핸들에.
저희가 지금 눈이 꽤 내리고 다음날 타는 거잖아요.
지금 도로는 미끄러워요.
네.
엑셀을 확 밟으면 바퀴가 헛바퀴 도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림을 잃을 거란 걱정은 안 했는데 핸들링이라는 게 이제 스티어링 휠을 꺾고 바퀴가 방향을 바꾸는 정도. 제가 예전에 X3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핸들링이 많은 사람들한테 맞추려면 둔감하게 세팅하는 게 정상이에요, 보통은.
음.
근데 얘는 둔감한 쪽은 아니야. 어느 쪽인가 민감한 쪽이에요. 지금 이거 winding이 아니어가지고 연속 동작이 없는데 쓱 돌렸다가 되돌릴 때도 흔들림이 없으면 제대로 만든 핸들링이거든요. 아직 그것까지는 판단을 못 하겠는데 쓱 돌릴 때의 반응이 내가 원하는 정도에 가까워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예요. 약간 예민한 편이거든. 약간 이태리차 같은데? 이 핸들링 느낌이?
어? 그래요? 그 정도예요?
그 서스펜션도 지금 무거운 느낌이 없고 충분한 활동 영역 내에서 지금 이 차를 흡수하고 있잖아요. 저렴한 차의 승차감이 아니에요. 어때요? 옆에서.
저도 지금 공감하고 있어요.
그죠?
예.
바퀴의 접지가 정확하게 느껴지고 너무 딱딱한 것도 아니고 너무 물렁한 것도 아니고 저 지금 노면 잘 잡고 있습니다라는 정보를 주거든요. 비슷한 차를 꼽으라면 뿌조 같아.
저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푸조 느낌이에요, 이 차.
다시 얘기하자면 돈 안 받았어. 그리고 앞으로도 BYD도 안 받아.
받을까?
<laughs>
급가속 해볼까? 급가속에서 봐야 될 건 뭐냐면요, 힘이 빠지지 않는 거야.
오.
지금 이 영역이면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급가속에서 추월한다는 셈을 쳐도 요 정도 속도가 거의 한계일 거예요. 거기까지 힘이 빠지지 않아. 일관되게 쭉 밀어붙여요. 그게 뭐냐면 기분 좋은 가속이거든. 나는 사실 이거 BYD의 시승기를 막 찾아보진 않았어요. 근데 오늘 아까 잠깐 봤거든. 어떤 분이 이거를 외국에서 시승하는 거를 뭘 올렸더라고. 여기 어디서 잡소리가 났대. 하부에서 소리가 많이 들어온다 그럴 때 그거 억까야. 이게 어디가 잡소리가 나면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리? 뭐가 올라온다 그래? 이거 안 올라오는 거지, 이 정도면. 가속해볼까? 자연스럽게 가는 건 아니고 요 느낌이 있는데, 어쨌든 뭐 합격점 줄만합니다. 뭐 가속이 꾸준하잖아. 가다가 힘이 빠진 거 없고 언덕에서도 뭐 그렇고, 전기차가 힘 빠진 게 어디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거기에도 출력 곡선은 있어요. 계속 가속감이 똑같이 오는 건 아닌데 얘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차선 변경. 차선 변경을 하고 자리를 딱 잡는 과정에도 군더더기가 전혀 없고,
옆에 있는데도 불편함이 없어요.
지금 내가 여기까지 올 생각이 아니었거든.
<laughs> 그러면 이렇게 좀 장거리를 탄다고 하면은 이 배터리가 조금 부족하지 않은가 싶은데.
전기차 치고 배터리 용량은 작은 편이죠.
네.
명백하게도 작은 편인데, 그러니까 지금 사실 우리가 전기차를 우리들이 탄 지가 한 10년 됐잖아요. 전기차 보급이 된 지가 한 10년 됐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한 2014년경부터 우리나라에 좀 서서히 이제 타기 시작했고, 전기차에 대한 데이터는 꽤 있는 시대라고 봅니다. 그런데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타봐서 알지만 300km 정도 주행거리면 크게 불편함 없어요. 매일 300km를 왕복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사지 마. 불안하잖아.
맞아요.
근데 시내 주행하는 사람이면 하루에 100km 운행하는 사람 많지 않거든요. 그러면 뭐 이건 사도 된다고 봅니다. 아, 이런 거 있네. 여기 지금 뒤에 차 와요, 이런 거.
로드파이터.
뭐 팩맨도 너무 옛날이고, 약간 그 로드파이터 뭐 이런 계열 비디오 게임 같은 화질로 알려주네요.
<laughs> 응. 맞아요.
있을 거 다 있네. 스포츠로 한번 가봅시다. 스포츠.
아, 여기도 모드가 있어요. 오. 아, 어우. 우와.
아,
<laughs>
뿌조요, 뿌조. 아, 자, 지금 눈이 쌓여있는 도로입니다. 눈이 쌓여있는 도로에서 약간 미끄럽고 브레이크 밟고 창문 꺾고 쓱 엑셀 밟으면서 가서, 지금 좀 불안했죠.
네.
왜 불안했냐면 눈이 쌓여있으니까.
그러니까 저 눈에 보이니까.
근데 안 미끄러워요. 미끄럽지 않았습니다. 전혀 미끄러지지 않았고, 제가 여기서 이런 속도를 낼 수 있었던 건 지금 타면서 어느 정도 믿음이 생겼기 때문이죠. 방금 스포츠에서 핸들링은 뿌조 미만, 뿌조보다 좋진 않아요. 뿌조는 왜냐면 최상급 핸들링이거든.
네.
근데 뿌조 계열이다. 근데 완성도가 완벽하진 않아. 고속에서 쓱 꺾어서 방향을 바꾸는 게 되게 민첩해. 확 방향을 바꿔요. 그 다음에 되돌리는 과정이 쓱 부드러워야 되거든.
네.
얘는 쓱 돌았다가 덜컹 이래. 그거까지는 못 잡았어. 근데 이 차급에서는 못 잡는 영역이에요 원래. 그래서 잡으면 스포츠카 영역이 돼버리니까.
그죠.
코너링 좀 빠르게 돌 때 뒤에서는 어땠어요?
좀 멀미 많이 났습니다. 지금 뒤쪽 스포츠 모드 키우고.
아, 그럴 것 같았어. 부드럽게 잡으면 옆 사람이 편할 것이다라는 확신도 와요, 운전할 때. 나도 편하니까. 근데 지금은 아, 옆에서 난리 나겠구나. 만약에 물컵을 꽂아놨으면 다 쏟아졌겠구나. 내 생각보다는 훨씬 괜찮고, 질감은 뭐 사실 국산차랑 견줘도 뭐 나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다고 봐요. 나 이거 사도 될 것 같은데? 단점을 하나 꼽을게. 여기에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여기에 중국말이 써있어요. 전 사실 이런 로고 같은 거 되게 촌스러울 줄 알았는데 뭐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요거 좀 버립시다. 이거 내가 한국말로 하면 알아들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중국말이 들어가야 되나? 너무 자의식 센 사람이 판 차를 산 기분이야. 요 글씨가 난 좀 불편해.
근데 제가 지금 이제 바꿔 타면서 외관을 조금 봤는데 단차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사실은.
<laughs>
근데 생각보다 단차 없이 되게 깔끔해요. 그리고 여기 앞에도 라이트도 이렇게 봤는데 굉장히 세련됐어요.
사실 이 BYD가 어디랑 많이 닮았냐면 현대랑 많이 닮았습니다. 첫 차를 만들 때 현대도 미쯔비시 엔진과 섀시를 가져와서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미쯔비시에서 벗어난 지 한 10년 남짓이야. 계속 미쯔비시 엔진과 섀시를 가지고 차를 만들다가 조금씩 개량해가면서 만들었는데, 얘네도 처음에 차를 만들 때 미쯔비시 엔진으로 만들었어요. 처음에 미쯔비시 거 받아 만들다가 그러니까 2005년에 나오고 2009년에 전기차 만들면서부터는 완전히 이제 자기네들 걸로 바꾼 거니.
독자적.
근데 또 뭐가 닮았냐면 현대도 디자인에 좀 힘을 써요. 포니 만들 때부터 주지아로랑 손을 잡고 차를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아우디 출신의 피터 슈라이어가 오면서 이제 약간 팍 이렇게 한 단계 올라갔죠.
네.
똑같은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발터 드 실바야.
아트로드 실바.
발터 드 실바.
<laughs>
그 사람은 아우디에서부터 잔뼈가 굵다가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 전체를 통과해요. 디자인의 신이야, 그 사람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이너 중에 하나야. 그 발터 드 실바의 밑에서 일하던 볼프강 에거라는 독일 사람이 있어요. 그 발터 드 실바랑 같이 일하면서 알파로메오 그 156, 147 뭐 이런 아름다운 차들이 있거든요. 그런 차를 같이 디자인했던 볼프강 이거라는 사람이 이 BYD에 합류한 지 한 10년 정도 됐어요.
아, 여기.
근데 옆에 라인 같은 것들을 보면 아우디랑 비슷하고 면을 살리는 디자인 능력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차도 뭐 디자인 나쁘지 않아요. 운전 한번 해보시죠.
줄 이렇게 보셨어요?
아, 음정이 있네.
<laughs> 네.
옆에서 베이스 연주 가능.
<laughs>
아, 이거 되게 신경 쓰이겠다. 이거 계속하면.
네.
아, 요건 좀 아니다.
네.
요건 좀 없앴으면 좋겠다.
네. 일단 한번 운전해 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내연기관을 좋아하지 전기차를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거든요. 일단 한번 편안하게
아, 나는 조수석이 운전석보다는 좀 별론데?
저는 지금 아까 보조석에 있다 지금 운전석에 앉았잖아요. 오, 되게 좋은데? 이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기 조수석에서의 승차감은 국산차 평범한 차들보다 조금 더 좋은 정도? 못하진 않아. 전혀 못하진 않아. 근데 내가 운전을 해봤기 때문에 운전 감각은 더 좋다.
진짜 그냥 운전석이 너무 좋아요.
좋죠 지금.
네, 지금 핸들링이나 이런 것도 불편함 뭐 이런 거 이질감 아무것도 없고, 막 뭐가 나한테 너무 신경 쓰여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주도에 제가 이번에 여름여행 갔을 때 렌트했던 소울이랑 비교한다. 그럼 전 사실 소울보다 좋은 것 같아요.
소울 전기차.
소울 EV보다. 예. 소울 EV보다는 진짜 훨씬 좋아요.
EV3는 못 타보셨어요?
EV3도 타봤는데 그냥 EV3랑 보조석으로 보면은 조금 EV3가 더 괜찮지 않나.
아, EV3가 더 낫다?
네. 만약에 이게 BYD가 아니라 뭐 현대 기아다라고 했으면 좋았던 걸 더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지금도 너무 좋아요, 사실.
우리나라 자동차 제가 기간산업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따라잡아야 될 대상이 있을 때는 채찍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꽤 따라잡았어. 그런데 중국차에 따라잡히면 되느냐? 그건 안 된다고 봐, 나는.
맞아요.
만듦새에서 따라잡히면 안 돼. 가격은 따라잡힐 수밖에 없지만.
진짜 조금 긴장해야겠다라는 느낌도 들어요.
아이오닉 5가 좋은 거 하나 찾았습니다. 걔가 조금 더 조용한 것 같아요.
실내 공간이랑 정숙성 뭐 이런 거는 현대기아가 잘해요. 근데 이제 운전 재미의 영역을 내가 중요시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맨날 현대기아는 좀 점수를 박하게 주는 경향이 있는데 잘 만들죠, 우리나라. 총평 가겠습니다. 내 생각보다는 좋아. 운전석에 있을 때 더 좋고 조수석에서는 약간 뭐 그냥 별론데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런데 정도. 근데 이거 사! 라고 해도 되느냐? 가격이 마음에 들면 사도 된다. 가격값은 한다. 그런데 감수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죠. 중국제 자동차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거부감인 거 너무 당연해요. 너무 당연해. 그런데 BYD를 들여와서 파는 사람도 한국 사람들이거든. 그 사람들도 그게 약점인 거 알아. 그러니까 더 싸게 내놓을 거야 아마. 싼 차 필요한 사람들은 이거 사서 타면 될 것 같고, 그랬을 때 막 아우 싼 게 비지떡이 이 소리는 안 나오겠다. 그래서 이거 사라면 살 거예요?
네. 저요?
그러니까 이게 필요한 용도가 있다. 파나메라 타다 이거 타는 건 말이 안 되지.
네.
근데 약간 이 차의 용도가 있을 수 있잖아. 아까 말한 뭐 셔틀용이라든지 아니면 회사차라든지.
그래도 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직은. 네.
저도 이 차를 탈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이 차는 안 탈 거예요. 근데 꽤 놀랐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맨날 그 얘기하거든. 그 시승기 뭐 하러 보냐.
네.
안 타봐도 좋게 뭐 그런 얘기 맨날 하거든. 시승기 진짜 필요 없는 차가 있다. 이거야 이거. 시승하고 내가 뭐라고 한들 알아들어 처먹겠냐고.
<laughs>
저 새끼 또 뭐 이러겠지. 네가 와서 타봐라. 이건 타봐야 알아.